The tune roams free like tides in the sea. Twirl with the strings as they carry the tune, carry the tune. Timbers like fireworks under the moon, under the moon. Every note a spark, every beat alive. Feel the pulse where joy and sound collide.
Walking down these midnight streets, shadows dance to ghostly beats, neon lights and concrete cracks, whispers echo, never look back. City's pulse that never sleeps, secrets hidden in the deep, broken dreams and shattered glass. In this jungle
자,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상에서 되겠습니다.
sound, lost and found in this mad town, hearts on fire burning bright,
자, 모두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로라, 오로라님만 반갑습니다. 임조원님, 장민경, 장민경님, 도리장군님 반갑습니다.
lovers lost and ships that sail, endless loop of joy and pain, pouring down like heavy rain.
에피데이님, 매주님 반갑고요. 자, 오늘 뭐
Street lights flicker, fade to black, always moving, never slack,
어, 내용적인 측면은 뭐 오전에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에, 크게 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움직임 추세가 어떻게 움직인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chasing dreams that seem so near, roaring voices gone unclear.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Feel the rhythm, hear the
자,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큰 틀의 박스권은 돌파했다라는 게 관점입니다. 아시겠죠? 큰 틀의 박스권은 돌파했습니다. 예, 돌파했어요. 과거의 큰 틀의 흐름의 박스권을 돌파한 이 구간에서는 언제고 어, 어때요? 예, 상승 추세로 이어졌다. 첫 번째, 어, 요 구간을 돌파한 시기부터는 상승 추세로 이어졌다. 다만 튀어오를 시기는 언제나 개미털기를 하고 튀어오른 구간이 확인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금리 인하 시점이 요 시기다. 아, 요 시기. 금리 인하. 아, 자, 구월 십칠일이기 때문에 이제 어추 이제 이십일일이죠. 자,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면 뭐 어때요? 예. 가격은 튄다고 말씀드렸죠. 과거 추세로 봤을 때. 예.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기대치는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데, 일단 당면한 과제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다. 또 말씀드리게요. 시장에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어, 중요 요소로는 지금 뭐예요? 잭슨홀 미팅이죠. 예, 잭슨홀.
잭슨홀 미팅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이 잭슨홀 미팅에서 이십일 일에서 이십삼 일 이 시기에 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기가 좀 가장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에 잭슨홀 미팅에서 가장 좋았던 시, 잭슨홀 미팅에서 어, 파월이 비둘기적 발언을 한 지가 언제입니까? 크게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잭슨홀 미팅도 다르지 않고 보수적인 입장을 취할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의미 없다. 아, 의미 없다. 자, 악재가 나오던 호재가 나오던 큰 뭐 의미를 두지 마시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자충수를 두는 구간이 나온다면, 자충수가 뭐예요? 금리에 대해서 더 지켜보고 금리에 대한 뭐 보수적인 입장을 더 확고히 하겠다. 이러면 시장은 잘 보십시오. 흘러내려왔다가 밑꼬리 달고 올라올 수 있어요. 왜? 지금 트럼, 예, 파월의 발언은 시장은 어느 정도 시세를 어때요? 선반영했죠. 선반영한 거예요. 어, 선반영했기 때문에 어떤 사, 상황입니까? 악재가 나와도 튀어오르고 호재가 나와도 튀어오릅니다. 자, 그건 뭡니까? 자, 파월이 악재를 내포한다. 뭐 보수적인 입장을 고수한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냐면 어? 발표한 이 시기부터는 뭐예요? 예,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나 여전히 금리 통화정책회의에서 어때요? 스티븐 미란, 스티븐 미란이 연준 이사, 이사에서 포함되기 때문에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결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요 기대 심리가 시장의 금리 인하 시점을 더 앞당길 수 있다라는 기대치가 더 올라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잭슨홀 미팅에서 구월에 금리 인하 힌트는 줄 겁니다. 힌트는 줄 거예요. 자, 그렇게 보이고 싶고요. 어, 자, 오늘, 어, 이티에프로 제가, 어, 계속 체크를 했지만, 아, 그래도 좀, 아, 좀 아쉬운 구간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일단 뭐 블랙록이 유출세가 삼 일 연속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로 유출이 되었죠. 자, 그러나 다른, 어, 자산운용사들은 유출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 큰 유출보다는 그래도 이억 달러라는 규모는 큰 유출이지만 기존에 나왔던 유출세보다는 그렇게 크다라고는 볼 수 없는 얘기죠. 그래서 삼 일 연속, 사 일 연속으로 유출세가, 어, 이어졌다. 아, 그럼으로써 비트, 이더리움 가격은 조정 구간이 확실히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축적된 비트, 축적된 이더리움의 유입세를 우리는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이때 십억 달러가 유입이 됐고요. 어, 칠월 구일부터 몇억 달러씩 유입됐습니까? 오억 달러, 육억 달러, 뭐 칠억 달러 막 이렇게 마구저, 막대한 자금이 유출, 유입이 됐기 때문에 이 팔월 오일부터 뭐예요? 또 뭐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유입된 자금으로 시장이 꺾일 거는 아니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확신을 가지십시오. 더 갑니다. 더 크게 갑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살펴본다면, 아, 볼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제가 집중해라 라고 말씀드린 내용은 더 가는 거예요. 크게 올라간다. 전고점 지금 막 들어온 자리입니다. 요 구간을. 그리고 어, 지금 아직도 엄청난 자금이 이 과거 역대 가장 많은 자금이 유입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이 전고점을 아직 못 들었습니다. 이거를. 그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어, 반감기 상승 사이클 전고점을 아직 못 들었기 때문에 이 구간은 무조건 뚫리겠죠. 뚫리고 나면 또 하늘 어, 펄펄 날아가겠죠. 이제 후반기에 아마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어때요? 잭슨홀 미팅에 초점을 맞추는 구간에 여러가지 매체에서는 잭슨홀 미팅에 파월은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전반적으로 좀 굉장히 불안 심리를 키우면서 시장을 끌어내렸고요. 이에 따라서 계속된 어때요? 비트코인의 유입세는 이어지고 있다. 자, 사천팔백구십일 개의 비트코인이 크라켄 거래소에서 익명의 거래, 익명의 주소로 어, 이체가 되었다. 비트코인 사천 개를 산 거예요. 어, 사천 개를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산 겁니다. 이 개인이 샀겠습니까? 아니겠죠. 자, 이런 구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익명의 고래 사천사백 개의 비트코인을 팔고 이더리움을 또 매수했더라. 자, 이런 구간이 계속 나온답니다. 예, 이런 개, 구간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더리움도 그렇고요. 지금 비트코인도 조정받을 때 그들은 계속해서 어때요? 유입세다. 제가 대기 수요가 넘쳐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이번 잭슨홀 미팅에, 예, 언제입니까? 이십삼 일 새벽입니다. 이십삼 일 새벽이기 때문에 언제입니까? 어, 자, 내일 지나, 오늘, 오늘 지나고 나면 이십이 일이죠. 예. 자, 내일 저녁 지나고, 어, 자정이 지나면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새벽이죠. 그래서 몇 시간 안 남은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또 잭슨홀 미팅에, 예, 빨리 나와야 되겠죠. 제롬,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예, 그 긍정적인, 조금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면 요 눌림 자리를 어때요? 튀어 오르겠죠. 예, 튀어 오르겠죠. 캔들 하나가 이렇게 나왔다가도 이제 튀어 오르면 전고점을 뚫어내는 구간이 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다시 추세적인 상승이 나올 텐데, 예, 요거를 알고 있으면, 예, 지금 우리가, 어, 뭐 두려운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 이 구간을 살펴보더라도 우리가 자, 이 점 오억 개의 유에스디씨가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발행된 거예요. 지금 여덟 시경에 이 점 오억 개의 유에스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에 뭐 이 점 오억이라니까, 그죠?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지금, 어, 발행이 되고 있죠. 자, 이 거래소로 지금 가격이 싸니까 쓸어 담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예. 자, 하마, 또, 또 이거 보시면 의류기업 업체입니다. 의류업체입니다. 맥하우스라는 일봉 상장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열일곱 개의 비트코인을 첫 매수했다. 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응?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비트코인 매수 안 하면 도태되거든. 도태. 응. 앞으로 경제가 뭐 나, 이게 하락하면, 경제 상황이 하락하면 하락했지 좋아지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경제 상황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 침체 구간이 또 나온다면 언제든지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이를 해지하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밖에는 없다라는 해답이 나옵니다. 예. 뭐 금이나 뭐 금에 투자하자니, 그죠? 예. 뭐 금보다는 안전자산 금보다는 그래도 변동성이 크지만 엄청난, 어, 그런, 어, 해지를 할 수 있는 그 비트코인을 어, 택하는 겁니다. 자, 그들이 비트코인을 또 사기 시작했죠. 자, 그럼에 따라서 이런 소형 기업들도 비트코인을 열일곱 개 매수했다. 이 얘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풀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들이 비트코인을 열일곱 개, 또 몇, 몇 개, 몇 개를 산 것은 언제, 요때 산 거죠, 요때. 예, 그죠? 요때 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시기가 어때요? 가격이 지금 현재로서 보면 고점이죠. 어, 고점이잖아요. 가격이. 고점에서 그들은 왜 상장 기업들은 고점에서 비트코인을 살까요? 음. 왜 비트코인을 고점에서 살까요? 음. 얘네들이 떨어지겠습니까? 올라가는 그런 추세를 알기 때문에 샀겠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막대한 기업들, 메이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쓸어 담고 있는 마당에 지금 비트코인 글로벌 어, 국가들의 이티에프가 지금 허용되는 판이거든요. 그러면 아직 들어오지 못했던 엄청난 양의 국가들과 기업들, 기관들이 유입되기 전에 사자는 겁니다. 지금도 그러니까 싸다는 얘기죠. 그들이 집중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한 시기는 요 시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 시기입니다. 요 시기. 비트코인 평균 단가는 그리 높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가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을 추진한다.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그랬으니까 일단 어, 자, 위안화 스테이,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적인 측면을 나중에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겠지만 이제 중국도 암호화폐의 문을, 허용의 문을 이제 활짝 열어 놓겠죠. 일부 굉장히 규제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적인 측면도 담고 있지만 일단 전 세계 무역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적인 측면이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으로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발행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 비축 기업이 보유량, 이더리움 비축 기업 보유량이 사백십만 개, 무려 사백십만 개입니다. 사백십만 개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규모로 따지면 무려 백칠십육억 달러 규모라고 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이유도 이겁니다. 비드, 비트코, 이더리움 가격이 계속적으로 올라서 육백만 원 구간에서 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저평가기 때문에. 기업들의 보유량이 무려 어때요? 백칠십육억 달러라고 합니다. 어? 백칠십육억 달러. 한화로 떼면 얼마입니까? 이 막대한 자금이 지금 축적 단계에 있고 미실현 금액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가격은 더 튈 수밖에 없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백칠십육억 규모의 지금 자산이 쌓여, 이더리움으로 쌓여 있다면 이더리움 가격은 적어도, 어, 적어도 제가 생각하기로는 천만 원은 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적정 가격을 따진다면 이더리움은 천만 원, 네, 천만 원 이상 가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에 도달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홍콩 건설사 비트코인 사천이백오십만 개 매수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자, 주가는 이에 반영해서 삼십 퍼센트 반등했다고 합니다. 자, 홍콩 건설사도 비트코인을 어, 지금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건설사도 마찬가지죠. 이번에 뭐 경기 위축 구간에 비트코인만 갖고 있다면 어때요? 주가도 올라가고, 어, 여러 가지 뭐예요? 예, 저, 어, 뭐 경기 위축 구간에 헤지를 할 수 있는 이런 방향성도 나오기 때문에 비트코인 집중적으로 매수한다라는 스탠스를 보이고 있고요. 이제 중국도 이제는 뭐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제 간과할 수 없는 그런 구간이겠죠. 그래서 이더리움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이제 기업들로부터 채택을 받는 시기가 이제 곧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예, 이티에프로 어, 이더리움, 이더리움 staking, 예, 이티에프 staking 출시가 이제 임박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임박했다. 블랙록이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된다. 이 시기가 언제 나올 겁니까? 좀 떨어지고 나올까요? 더 오르고 나올까요? 더 오르고 나서 어, 아마 눌러준 때 아마 이 staking이 허용이 될 겁니다. 그러고 나면 어, 우리가 아, 뭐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가격적인 측면은. 그래서 오늘 어, 내일까지, 오늘 내일까지 큰 움직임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일단 관망 모드입니다. 관망 모드. 관망 모드고, 왜 그러냐? 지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미팅이 지금 시장의 가장 중심에 서 있기 때문에 관망 모드입니다. 관망 모드. 그래서 일단 오늘 내일 또 움직이고 내리고 움직이고 내리고 할 겁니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새벽에 또 얼만큼 또 올려 받치고 또 내일 또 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저는 행보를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요. 일단 관망이다. 관망. 어, 관망 모드고요. 이제 제롬 파월 발언이 나오고 나서 이런 방향성이 나올지, 이런 방향성이 나올지, 이런 방향성이 이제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대로 일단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에 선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끝나고 나면 또 튀어오르는 구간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예, 그런 스탠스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어, 씨엠이 갭을 확실하게 메꿔놨기 때문에 우리 청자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예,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요. 아시겠죠? 어.
여지없다. 그냥 여지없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더리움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 하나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씨엠이게 확실하게 메꾸고 올라가는 거 확인되죠? 어, 확실하게 메꿨잖아요. 예, 확실하게 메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예, 너무나 찜찜했던 것이 뭐예요? 편안하게 좀 시장을 바라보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는. 예, 그래서 여기서 갭상승이 또 나오면 좀 문제가 되니까 점진적으로 상승 구간이 나오는 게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비트코인이 과연 과열이 됐는가 안 됐는가, 지금 시작인가 아니면 고점인가를 나타내는 구간에 우리가 한번 살펴본다면 아직 고래들의 매도세는 미미하다. 아, 아직까지 매집 우위를 보이고 있고 아직까지 장기 고래들, 단기 고래들 움직임 추세는 미미하다. 아직은 멀다, 아, 갈 길이 멀다라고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감기 때마다 이런 어, 확실한 어, 그런 구간이 나와야지만이 고점이 나왔다, 형성됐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절대 지금은 바나나 존을 시작하기 직전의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 일단 이억 달러 가량이 유출이 되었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이 얼마나 유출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삼억 달러 가량이 유출이 됐네요. 그죠? 삼억 달러. 그러다 보면 지금 전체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계속 몰리고 있다. 비트코인보다. 아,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띄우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개별적인 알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 name service 많이 빠졌는데요. 어, 요거 이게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추세적인 관점으로 보더라도 어, 지금 구간에서 다시 이더리움, 어, 이더리움 name service 튀어 오르겠죠. 예, 그래서 이런 구간이 조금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승 고점이 임박했기 때문에, 상승 구간이 임박했기 때문에 우리가 신중에 신중을 좀 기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중국 관련된 스테이블 코인 발행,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으로 말미암아 네오와 퀀텀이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온톨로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크게 뭐 이게 뭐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중국이라는 어, 공산주의 국가들에게서는 지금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에 발행이 된다 하더라도 사용 확대 부분에서 굉장히 제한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일단 뭐 도입은 하고 추진한다 하지만 일단 여러 가지 제재에 여러 가지 규제성이 좀 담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지금 크게 뭐 시장에 부각받을 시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어, 이런 퀀텀이나, 어, 네오 같은 이런 코인들이 크게 시세를 못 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비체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시기간 올라가겠죠. 비체인도 지금 움직임 추세가 뭐 크지 않고 계속해서, 어, 좀 힘을 못 쓰고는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좀 시기가 되면 움직이는 거니까 지금 아주, 어, 지금 이평선을 모아놓고 뚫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주봉상으로 장기 추세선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비체인도 예를 들어 비체인도 이, 이 이백 주 이평선을 일단 뚫어야 돼요. 예, 뚫어줘야지만이 그래도 시장에, 예, 뭐 장기 추세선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어때요? 수렴 기간을 지금 다 거치고, 어, 일 년 이상 수렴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이런 자리가 아마 나올 겁니다. 이런 자리가. 예, 그래서 지금 머지 않았다. 그래서 막 굉장히 크게, 예, 시장의 움직임이 크게 나오는 시기는, 예, 어, 아마 금리 인하, 아, 이 시점이 아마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자, 구월 금리 인하 나오고 나면 제가 볼 때는 이티에프 나올 겁니다. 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staking 나올 겁니다. 그리고 솔라나 스테이크, 솔라나 이티에프 나올 거고요. 이런 추세가 이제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을 불러일으킨다. 그래서 일단 구월 십칠일 금리 인하 시점이 아마 트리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 요렇게, 에, 전체적으로, 어, 뭐 잭슨홀, 제롬 파월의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시장이 좀 고요합니다. 예, 뭐 오늘 특정 나온 기사 내용보다는, 어, 좀 여러 가지 내용적인 측면을, 어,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방금 나온, 어, 그런, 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는데요. 예상치가 이십삼만 오천 건이 나왔답니다. 예상치를 대폭 상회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 우리 시청자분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시청자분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삼만 건이 대폭 상회했습니다. 예상치가 얼마입니까? 이십이만 육천 건이었습니다. 근데 이십삼만 오천 건으로 일만 건 이상이 상승을 했어요. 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어, 고용 둔화죠. 어, 고용 둔화. 고용 둔화는 무슨 얘기입니까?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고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강하게 정책적인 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 고용 둔화, 뭐 신규 실업수당 타먹는 인구가 늘었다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실업률이 악화됐다는 거죠. 그렇다면 금리 인하 시기가 빨라지겠다. 이런 메시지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일 발표될, 내일, 내일 지나면 이십삼 일 새벽이잖아요. 우리 내일이라고 할게요. 내일 발표될, 어때요? 예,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또 고집을 부린다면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자유로울 수 없겠죠? 어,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온 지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그리고 금리 씨엠이 페드워치 예상치를 살펴보면 예, 뭐 구십, 네, 예, 구월 십칠일 날 어, 칠십구 점 일 퍼센트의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한다. 예상치가 좀 낮아졌는데 이 고용지표 발표, 아니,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된 시점부터 좀 변화가 될 겁니다. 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내일 어, 씨엠이 페드워치 예상치를 한번 더 살펴보자고요. 어떤 변화가 나왔는지, 예, 아시겠죠? 어. 자, 이렇게 시장을 바라봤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일단 잭슨홀 미팅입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잭슨홀 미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잭슨홀 미팅에서 어, 어떤 발언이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일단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시청자분들. 자, 오늘 뭐 전반적인 저, 어, 내용적인 측면 아시겠죠? 어, 그리고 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다. 고용이 다시 둔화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잭슨홀 미팅에서는 금리 인하 긍정적으로, 어, 볼 수 있겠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행복하시고요. 좋아요, 좋아요, 어, 금리 인하. <laughs> 자, 레스폼님 맞습니다. 고용 둔화 금리 인하 맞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파이팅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따가 내일 아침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견디십시오. 아시겠죠? 다들 파이팅 응원합니다. 아름다운 밤 되시고요. 내일 아침에 또 새로운 내용 여러 가지 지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 한번 부탁드릴까요?
맘이 뛰어 구구 밸런스 언제나.
울리지. 해방구도 멋진 도.
자, 아름다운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저녁 때 뵙겠습니다. 자, 주장과 동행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누르시면 돼요. 감사합니다.